한반도의 최남단, 다도해의 진주라 불리는 관매도로 떠나볼까 합니다.
와, 짠내 확 난다.
바람 따라 구름 따라 아지트를 옮겼습니다. 이 땅이랑 같이 농사 짓는 배우 김상호입니다. 우민아,
아버지.
이걸 좀 재밌는 거야?
뭐 완벽할 필요 있나요? 그냥 되는 대로 살고 먹고 하는 거죠.
또! 야, 쑥이 진짜 좋다.
아, 너무 맛있다.
와, 향이 너무 좋아요.
향 죽인다.
문어.
와.
야, 큰 놈 작전을 잡았네.
와, 나 살면서 이렇게 큰 거 처음 봐요.
와, <laughs> 감사합니다. 이런 진수성찬을. 우와, 저 이렇게 많은 해삼 처음 봤어요. 이게 자연산이다, 자연산. 우와, 광어. 우와. 달라, 달라.
관매도!
관매도를 위하여!
관매도 사셔도 돼요. 오늘이 좋은 날이야.
관매도를 들어오면서 이만큼 행복할 줄은 몰랐어요.
여기만 가능한 거야.
한국의 이비자.
진짜 정말 우리는 행복합니다.
아, 저희들이 더, 더 행복하다고요? 한번 얘기해 보실래요?
내기. 그 편집.